조금 신기했어요. 위에 다닌다는 게 확실히 지금보다는 편할 것 같아요.
학생들도 좀 편하지 않을까 벌써부터 신이 나네요.
대전 사시는 분들이 좀 활동 반경이 훨씬 넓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디를 가본 일은 없어. 그래도 그게 생기면 아무래도 편하니까 자주 다니겠지?
꿀잼 과학도시 대전, 트램으로 레벨업. 트램을 이용하게 될 시민들은 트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?
예, 알고 있습니다. 트램은 노면 전차로서 한 180명에서 240명 정도 이렇게 탈 수가 있고, 또 시속으로는 60km 이내이기 때문에 안정성도 있고 대중교통의 최적의 수단이고 또 친환경적으로 교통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제가 캐나다 캘거리라는 도시를 한번 다녀온 적이 있는데 트램과 비슷한 철도를 한번 타봤거든요. 친환경적이고 참 보기가 좋았습니다. 대전 시내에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트램이 운행한다는 걸 상상해 보면 참 좀 아름다운 도시, 편안한 대전광역시 도시가 상상이 됩니다.
대전여중 근처에는 고등학교가 별로 없어서 멀리 고등학교를 가야 하는데 트램이 생기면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편리할 것 같습니다.
우선 이렇게 대중교통이 하나 더 생긴다는 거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고 적당히 잘 나누어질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이제 트램이 이제 또 다양한 역에 생기니까 이제 맨날 가던 곳 말고 또 새로운 동네 가가지고 또 새로운 맛집도 가고 새로운 카페도 여자친구랑 다니면서 좀 더 대전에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우선은 버스 같은 경우에는 길이 막힌다든가 이렇게 날씨에도 영향이 커서 제 시간에 타도 지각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트램은 그런 게 조금 없어서 출퇴근하기 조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지상에서 타는 게 훨씬 낫죠. 요즘엔 고령시대잖아요. 지상으로 다니면서 손님을 태우고 한다는 거는 상당히 좋지 않을까요?
뭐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병원에 가야 되면 꼭 자손들이 와야 되더라고. 차를 끌고. 그리고 혼자 가시는 분도 물론 계시지만 거의 혼자 다니시기는 좀 많이 불편하시죠. 트램 생기면 암만 해도 어르신들도 다니시기 편하시죠.
이제 금전적 여유가 없으시거나 아니면 여기 위에 기숙사 생활하시는 분들이 지금 아래 대전 아래쪽, 갑천 아래쪽으로 이동하기가 매우 힘든데 여기 트램이 생긴다면 조금 더 마을버스 말고도 다른 선택지가 많아져서 더 이동하기 편해질 것 같고, 그리고 더 주말에 여가 생활을 더 즐기기 쉬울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트램이 생기면 그 교통이 좀 분산되면은 그 지하철이 너무 몰리지 않고 좀 더 저희가 유모차를 끌고 다니기가 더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
최근에 뉴스를 봤을 때 환경 오염에 관한 이야기가 많더라고요. 도로에 있는 뭐 대중교통이나 차들로 인한 매연 때문에 환경 오염이 많이 생기는 걸로 아는데 수소로 움직이는 트램이 대전에 생겨나고 이용하게 되면은 그런 환경 문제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장기적으로 보면 우리가 내연기관의 승용차 이런 것보다는 이 수소 트램 같은 이런 것들이 도시에서 점점 더 많아지고 하면 나라도 더 깨끗해지고 또 사람들이 환경적인 곳에 살면 또 자부심도 생기고.
교통수단이 빠르게 어떤 목적지에 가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움직이는 과정 또한 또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면 일반 자가용을 넘어서는 또 좋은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대전이 중앙로라든가 또 대덕대로라든가 유성대로라든가 차가 많이 밀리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을 다 해소할 수 있고 45개 정류장이 서기 때문에 그 주변에 뭐 대전의 볼거리라든가 먹거리라든가 유적지라든가 이런 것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.
많이 기다렸던 것만큼 그 완공 계획에 맞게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잘 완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실 버스는 유모차로 이제 엄두도 아예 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말로만 계속 트램 한다 한다 하는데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.
대전시 우리 트램 만들어서 노인들이고 젊은이고 잘 다닐 수 있게 해주면 좋겠습니다. 아이.
대전아 사랑해. 나는 우리 대전이 정말 자랑스러워. 대전 화이팅!
개척자들의 도시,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도시 대전시가 세계 최초 친환경 수소 트램 운행으로 2028년 또 한 번 레벨업합니다. 발전한 도시란 부자들이 고급차를 타고 다니는 곳이 아니라 부자도 대중교통을 타는 곳입니다. 승용차보다 대중교통이 더 편한 곳, 바로 인류교통문화의 도시 대전입니다.